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좋아.
벌칙이 좋아. 자기 날달걀 먹기 셋.
자기 날달걀 자기 날달걀 자기 날달걀
된 거지? 발음이 아니 안 된 거지.
된 거지? 아니 된 거지 이 정도면.
아니 발음이 돼. 야, 야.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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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야, 나 뭐 짜장면 먹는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 어?
아니야, 잘잘못 따지기처럼 들렸어.
아니 너무 잘 들려, 너무 잘 들려. 저 지금 귀가 아파요. 너무 때려박아서 오빠가.
어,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화났다. 네가 달달하게 달달하게 그랬어. 달달하게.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가 이거.
오케이, 나왔다.
아니, 가봐. 발음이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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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가봐, 가봐. 오케이, 가봐. 가봐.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그래 나는 생 그래 나는 생각이 뛰고.
뭐야? 뭐야?
그래 나는 생 그래 나는 생각이 뛰고.
뭐야? 뭐야? 혼자 뭐야?
뭐야?
달달결 씨. 달달결 씨?
이거 네가 쓴 거 아니야?
야, 구렛 날라기는 거야. 구렛 날라기야?
아까 알아들었으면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못해?
구렛 날라기야.
흥분해서 흥분해서.
아니, 네가 싼 거.
다시 해 그러면 다시
왜 저래? 네가 쓴 거 아니야?
알았으니까 자 시작. 벌칙이 좋아.
미치겠네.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언제까지 해?
그래 나는 여섯.
구렛나루 당기기. 구렛나루 당기기.
해봐.
나는 사실 축구 개발이다.
인정이야.
나는 사실 축구 개발이다.
이건 인정해야지.
인정해. 아니, 얘는 진짜 실제로 축구 좋아하는 거에 비해서는
어, 잘
내가 인정을 해도 내가 해. 왜 하라 말아야?
아니 화를
이거 그냥 내가 느껴서 내가 하는 거야. 왜 하라 말아?
화를
왜 하라 말아 형이?
잘한다, 잘한다.
아니 이거 내가 이거는 아니더라도 내가
제일 예민한 걸.
그래, 아니, 팀을 위해서 인정할 수 있잖아.
인정하다 얘기할 수 있잖아.
축구를 좋아하는 거에 비해서
가만히 있으라고. 내가 인정한다고. 가만히 있어.
아니 축구를 좋아하는 거에 비해서 못하더라고.
이건 내가, 어, 내가 스스로.
아, 일반적인 개발?
근데 공을 가끔 못 차긴 해, 오빠가.
동호회를 자기가 운영을 하고 매주 하는 거에 비해서 축구 실력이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
형이 왜 얘기해?
슈팅 실수가 좀 잦지.
진짜 진짜 깡따구 너무 좋지 않아, 재석이 형?
야, 차라리 노래를 못한다 그래라, 얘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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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는 종국이 노래는 잘하지.
아니 나와서 한 게임이라도 뛰어봤어? 다음 주에 나와. <laughs> 나오라고 다음 주에.
나 축구화가 없어.
내 거 줄게 나와.
발 사이즈가 안 맞을걸?
맞아, 칠십오잖아.
칠십인데.
시작.
하나, 어, 둘, 하나, 어, 둘.
잠깐만요.
너무 빨라.
들어갈 틈이 없다.
너무 빨라.
들어갈 틈이 없다. 들어갈 틈이 없어. 들어갈 틈이 없어. 들어갈 틈이 없어. 들어갈 틈이 없어.
아니 못 들어가. 아니 이거
야, 들어갈 틈이 없어, 개리가. 아니, 개리가 들어갈 틈이 없어. 얘가 언제 들어가냐고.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가요?
아니, 개리가 들어갈 틈이 없었는데.
내가 봐도 들어갈 데가 없더라.
야, 얘가 어떻게 들어가냐, 거기.
어떻게 들어가 얘가?
야, 이건 용이 형도 못 들어가요, 이거는.
그럼 성룡 형도 못 들어가.
형 열고 그다음에 손톱 뜯어야 돼.
다 달라. 이게 사이드가 먼저가 아니야.
아, 이게 위가 뭐가 먼저냐는.
사이드가 먼저.
아니, 알려주는 거예요. 형 여기를 뜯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사이드 먼저야?
야, 너 저기 예전 영화에 그 부둣가에서 소매치기 하는.
조심하세요. 안주머니들.
영화 타이타닉 같은 데 있잖아.
안주머니 조심해요.
잠깐만, 잠깐만.
형 힘으로 해. 어, 이 형 옆에 있으면 다친다. 옆에 있으면 다쳐 형.
야, 야! 힘으로 해야 돼. 힘으로.
어, 좋아, 좋아. 야, 이빨, 이빨, 이빨.
좋다, 좋다.
어, 너무 편하는데?
좋아, 좋아.
어, 너무 편하네. 어, 편하네.
손으로. 어, 그렇지. 어,
야, 어떻게 된 거야? 뜯는다.
야, 이, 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 어디 있어? 나와! 야, 이 자식아! 나오라고!
주먹으로 쳐, 주먹으로 쳐, 주먹으로 쳐.
자식아!
아니,
자식아!
아니,
좋아, 좋아.
박살냈어! 야, 이 자식아!
된다, 된다.
박스 뭐야?
쳐, 쳐.
야, 이 자식아!
좋아, 좋아.
야, 이 자식아!
어, 좋아, 좋아.
자식아!
야, 역시 너는.
됐다, 됐다.
이 자식아! 아, 아깝다.
다 왔는데.
아, 이거 다 했는데.
초반부터, 초반부터 주먹으로 쳤어야 돼.
진짜 그렇게 부셔놓고서 뭐가 돼요?
아,
아, 이건 너무 나갔다. 아, 이거 너무 나갔네.
너 얼마나, 얼마 만에 쳐본 거니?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자, 갑니다. 시작.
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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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마지막에는 음식 이름 대기.
장수원.
원숭이. 이발소.
소장님.
오케이.
임창정.
정말 맛있는 달팽이. 정말 맛있는 달팽이.
뭐야? 달팽이 왜 나와?
되잖아요.
안 되지, 안 되지. 나와, 나와.
어, 이거 왜 안 돼요? 아니, 그러면 저, 정이 담긴 달팽이는 괜찮아요, 그럼?
아니, 정말 맛있는 달팽이 왜 안 돼? 어, 괜찮은데?
자, 바꿔야죠, 바꿔야죠.
우리 한 번만 더 해요. 왜냐면 처음에 연습을 안 했으니까 한 번만 더 합시다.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우리 연습 안 했잖아요. 한 번 더 해요.
아니, 그럼 우리도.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우리 바로 우리 바로 들어갈게요.
자, 나와.
우리 바로 들어갈게요. 우리 바로 들어갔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와, 나 이거.
바로 들어갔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연습 안 했고.
야, 우리가 진 거 아니다. 얘 말이 설득력이 있는 거야. 얘 말이 설득력이 있는 거야.
우리가 종국이가 무서워서 이렇게 앉는 게 아니야.
그런 거 아니죠? 힘에 밀리는 거 아니죠? 그거 아니죠?
일리가 있어, 일리가.
줄줄이 불러요.
끝노래 있기, 끝노래 있기.
화이팅!
아,
일부러 틀린 사람 잘 봐야 됩니다.
자, 저부터 먼저 첫 소절 시작할게요. 자, 그대는 나만의 여인이여.
여, 여루가? 여보세요. 뭐야, 어? 거기 누구 없소? 거기 누구 없소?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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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 소. 아, 형 이상해. 이 형이.
야, 야, 아니 맹세.
잠깐만.
소, 뭐, 소, 소 해봐, 뭐.
아니, 소짝꿍.
아, 들은 거잖아, 들은 거잖아. 소.
소롱해.
어, 없잖아, 소.
아, 저 김종 씨. 아유, 화를 이렇게 내요.
아니, 말이 안 되겠어. 난 소가 없어.
아, 잠깐만.
맹세가 없어.
아니, 아, 잠깐만.
맹세가 없어.
아니, 자기가 틀렸는데 왜 이렇게 승질이야?
아유,
자기가 틀렸는데 왜 이렇게 승질이야?
왜 우리한테?
아니, 아니 우리가 틀렸어.
아니, 소가 어려운데 어떻게 해?
자기가 왜 화를 내? 이분 정체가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우리한테 화를 내가지고 화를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아니, 나한테.
내가 봤을 때 범인 아니면 보안관 아니면 사이코패스야.
아니,
범인 아니면 보안관 아니면 사이코패스야. 아니, 이렇게까지 화가 나고 욱하는 성질을 못 참으면.
이분은 그냥 시민은 아니에요.
아니, 이러다 큰일 내겠어. 어젯밤에.
아, 얘 이상하네.
아, 나 의심해 상관없어.
아, 얘 진짜 이상해.
상관없는데 나 진짜 못하겠어. 나 진짜 못하겠어. 정말로.
아, 저 뭐 하는 거야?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못하겠으면 이 버스에서 내려요.
아니, 왜냐면 아니,
야, 나가 그러면.
나도 이렇게 어떻게 못하겠어.
야, 나 이런 이런 아니 이런 출연자 처음 보네. 나 뭐, 화이트 사나이.
어, 야, 너, 너 웬일로 민트 바지를 입니?
아, 저 여름에는
핑크가 아니네.
야, 오늘 슬리퍼도 안 신었어.
어, 야, 이거 뭐.
야, 원래 슬리퍼 안 신었어.
아, 깜짝이야.
이씨.
슬리퍼래, 슬리퍼.
내가 언제 슬리퍼 신었어, 오프닝에. 신었어, 안 신었어?
종국아, 너도.
아니, 그게 아니고.
오늘 아침부터 성이 나 있네.
나한테 아, 너무 억지, 억지스럽잖아요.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내가 오프닝에
종국이도 갱년기가 왔어. 갱년기가 왔어.
아니, 오프닝에 내가.
종국이도 갱년기가 왔어.
아니, 오프닝에 내가. 적어도 내가 여기서는 오프닝에 슬리퍼 안 신어. 딴 데서 신어도.
내가 어저께 기사 난 걸 봤더니 갱년기 증상 중에 갑작스러운 짜증이 있더라고.
그래?
어, 있어, 있어. 화가.
아, 이 자식이.
화가 자주 난다.
아,
아 근데 저기 예. 저기 나 근데 너 저기 지호를 집에 이렇게 둘이 단둘이.
어, 나도 그거 봤어.
너는 야 근데 너 저희 진로국의 첫 게스트 송지효입니다. 웃어?
안녕하세요, 송지효입니다.
웃어?
오케이, 이러봐.
그게 아니고 일을 한 거잖아요. 일을. 일을 한
그러니까 우리 헷갈려서 그래. 뭐야? 다시 다시
근데
가만히 있어봐. 나와봐요.
오빠.
너 가만히 있어봐. 뒤에서 가만히.
다시 다시.
잠깐만. 너 나랑 하기로 했어 안 했어?
했어 했어.
너 나랑 하기로 했어 안 했어? 형 나랑 하기로 했어 안 했어?
했지 했지.
다 하기로 한 거야.
이 형, 이 얘기 할까 봐 컨셉을 지금 화내래, 이 형.
얘가
그지?
아니 얘가 나와봐.
일부러 이러는 거야, 이 형. 이 형 일부러 이러는 거야.
아니 얘가 순서가 맞고 얘가 드라마가 나오니까 맞춰서 한 거 아니야.
야. 네가- 네가 근데
근데 우리 집으로
억지로 만들지 마.
네가 갱년기가 올 때가 네가 갱년기가 올 때가
너 조용히.
오빠 귀 엄청 빨개요.
됐고 어, 그러니까 종국아 난 딴 게 아니야.
난
근데 그때 네 튜브 네 유튜브에 지효가 올 수 있어.
또 진정한다 갑자기. 어,
근데 나는 나는 굉장히 놀라웠던 게 지효가 어.
그렇지.
너무 편안해하면서
그러니까. 그렇지.
완전.
익숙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 안 된다고. 일어나.
그냥 바로 바로 누워서 티비.
거의 그냥 뭐 네.
살다시피 살다시피.
편안한 게 아니고 저 기절한 거예요, 오빠.
잠깐만, 잠깐만. 너 우리 집에 예전에 그 형들이랑 해서 우리 집에 왔을 때는 편했어, 안 편했어? 편하다고 했어, 안 했어?
아니 왜가 화가 나?
야, 얘가 그럼 어떻게 대답하니?
아, 얘기로.
얘가 어떻게 대답해?
얘기로.
야, 편하지 않았다고 얘기해.
이렇게 더 화를 내는 이유가 뭐야?
야, 했지? 다 편해가지고 막 편하고 있었는데 뭘 얘한테 갑자기 그러는 거야? 억지로 만들지 마, 상황을.
끝나고 집에 뭐 간 거야? 아니면 거기 자고 간 거 어떻게 된 거야?
갔겠지. 갔겠지. 갔지 그래.
야, 니네도 왜 이렇게 화내? 야, 니네 사귀지?
안 돼, 안 돼.
그치? 이렇게 화내는 이유가 있지?
아직은 아니, 아직은 아닌 게. 아직은 아닌 게 은혜가 드디어 입을 열었어. 아직은 아닌 게 은혜가 드디어 입을 열었어. 아니, 은혜가 드디어 입을 열었어.
은혜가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은혜가?
은혜가 은혜가 드디어 입을 열었어.
은혜가 뭐라 그랬어?
뭐라고
아니, 뭐 입을 열어.
아는 형님에 나왔었잖아.
아, 진짜?
나왔는데.
그러니까 봐봐, 이게
입을 열어. 안마 안 했어.
어. 은혜도 종국이랑.
내가 못 때 당연하지 이렇게 한 거야. 아, 그래서 모든 사람 난리가 난 거야. 아니 우리 부모님들 되게 좋아하셔서 사귀는 줄 알고 되게 좋아하셨어.
그러니까 나왔는데.
그러니까 봐봐, 이게 지금 이거 이상하잖아.
입을 열어. 안마 안 했어.
궁금해.
지금 이거 이상하잖아.
궁금해.
은혜가 다 나와. 근데 우리만 안 나와. 아! 우리만 안 나와.
아니, 적당히
아니.
와. 야, 오늘 오프닝 너무 역대급으로 세다.
야, 너무 세다. 알았어요.
적당히.
알았다고요.
아, 적당히.
아,
와, 이번에는 나 종국이가 오랜만에 나 어디를 때릴까?
형 카메라 옆으로 나가는 거 오랜만에 봐요.
아니, 나를 어디를 때릴까?
적당히 합시다.